자, 오늘은 향가의 대표주자 제망매가 한번 해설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왜 영상으로 안 남아있는지 내가 생각도 못했는데 <laughs> 어쨌든 이거를 좀 해설을 해놓고 영상으로 남겨놓는 게 확실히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영상으로 남겨놓고 좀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 녀석은 알다시피 장르는 향가고요. 왜 이러니? 아, 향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줄이기 때문에 얘는 19채 향가라고 불립니다. 19채 향가라고 불리고, 그리고 의미상으로 뜻이, 그러니까 이 녀석은 형식이 세 개로 나뉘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1에서 4행, 그리고 5에서 8행, 그리고 9에서 10행. 이거를 뭐 교과서에 따라서는 여기를 뭐 기, 여기를 서, 그리고 여기를 결, 뭐 이런 식으로 나누는 곳도 있는데, 이거는 뭐 이 이름을 다루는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고, 보통 이렇게 세 군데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형식상으로 나중에 시조의 형식에 영향을 줬다. 왜? 첫 번째, 세 줄이, 그러니까 세 군데로 내용이 나뉘었잖아요. 그러니까 시조의 초장, 중장, 종장. 시조도 세 줄이잖아요. 이거에 영향을 줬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 결에 보면 아 라고 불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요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하면 낙구라고 부르는데, 이제 이 부분이 보통 뭐 저 교과서에서 설명할 때 뭐 시상을 집약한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이게 시상이 집약되는 이유는 이거를 낭독한다고 쳐봐요. 뭐 생사길은 예있음에 머뭇거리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어느 가을 이르바람에 이에저에 떨어질 잎처럼 한 가지에 나고 가는 건 모르운저. 아! 그러니까 시상이 집약된다는 말은 뭐냐면 낭독할 때 시선이 이렇게 주목되는 효과를 노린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낙구에서 시상이 집약되는 이 상황 자체가 이것도 시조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조 종장의 첫 번째 표현, 첫 구절이 세 글자로 고정되는 것에 낙구가 영향을 미쳤다. 자, 이거를 많이 묻습니다, 문제로. 자, 왜 내가 보통은 내용부터 얘기를 하면서 이 제망매가 하면서는 형식부터 얘기를 하느냐. 제망매가는 내용이 비교적 잘 알려져 있고 뭐 심한 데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내용을 한번 봅시다. 생사길은 예 있음에 머뭇거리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사실은 여기 부분이 제일 해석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긴 해요. 왜냐하면 이 생사길은, 그러니까 죽은 누이를 제사 지내는 노래라 그랬죠. 자, 제목으로 다시 가봅시다. 제사 지내는 거라 그랬고, 망매, 죽은 여동생, 가는 노래, 그리고 이 월명사라는 사람은 스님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생사길은, 삶과 죽음의 길은 예 있음에 머뭇거리고. 자, 일반적으로 갑시다.
이 머뭇거린다라는 표현 자체는 보통 두려워하고로 해석을 해요. 물론 저보고 개인적으로 이 두려워하고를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라고 하면 개인적으로는 여기에서 뭐 이거를 두려워하고라고 해석하는 게 맞습니까? 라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해석을 제기할 수 있겠지만 문제 풀 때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문제 풀 때는 그냥 두려워하고라고 고정해서 이해를 하는 게 제일 정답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죽은 여동생을 제사 지내는데 지금 내가 제사를 지내는 거니까 죽은 여동생의 관이 됐던 시체가 됐던 그게 내 앞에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살아있고 죽은 여동생은 내 앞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와 죽은 여동생 사이의 길이 여기 있음에 나는 두려워하고, 내가 죽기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거든 아니면 여동생이 죽었다는 사실에 두려워하는 거든 어쨌든 두려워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슬퍼하죠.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여동생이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죽은 거죠. 이거를 뭐라 그럽니까? 우리는 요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혹시나 그 선지에 나왔는데 못 알아들을까 봐. 그 다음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여기저기에 떨어질 잎처럼. 자, 이거는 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죽음이 결국에 낙엽처럼 운명적인 거란 거죠. 그런데 한 가지에 나고 가는 곳을 모릅니다. 이 한 가지, 같은 가지에서 났는데 가는 곳을 모르는군요. 이 한 가지는 뭐겠어요? 부모님이 같다는 거죠. 근데 내가 가는 곳을 모르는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사람이 같은 부모, 그러니까 물론 이게 죽음이라는 게 운명적인 거긴 한데 그 죽음에 같은 삶에 대해서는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데 죽음에 대해서는 같이 공유를 하지 못하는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거죠. 이거를 보통 문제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냐 하면 삶의 무상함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고 의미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인생 무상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유명한 거죠. 아는 시상을 집약하는 건데, 자, 미타찰. 이거는 여러 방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불교의 하늘나라라고 생각하십시오. 뭐 서방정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많이 하지만 부처님이 계신 곳이에요, 결국에. 미타찰에서 만날 나, 이 나는 그러니까 화자 본인이에요. 돛 닦아 기다리겠노라. 그러니까 돛 닦아 기다리겠노라라는 거는 자기가 지금 여동생이 죽어서 슬픈데 슬픔을 종교적으로 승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승화한다는 건 별거 아니고 푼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 여기에 숨겨진 얘기는 뭐냐? 숨겨져 있다기보다는 밑에 깔려있는 얘기는 뭐냐 하면, 여동생은 지금 일찍 죽었으니까 불교에서는 이제 자기가 지은 죄에 맞춰가지고 이제 천국에 가느냐 지옥에 가느냐, 이제 그런 것들이 나뉘는데, 여동생은 일찍 죽었으니까 죄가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 뭐 오래 살아야 죄를 짓지. 그러니까 여동생은 천국에 갔을 텐데 자기는 이제 더 오래 이미 지금 성인이잖아요. 스님이니까. 그래서 뭔가 죄를 지어도 더 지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동생을 하늘나라에 가서 만나려면 죄를 안 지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 도 닦는다는 얘기는 뭐냐? 결국에 죄를 안 지으려고 애를 쓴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만난다는 얘기는 결국에 재회를 소망한다는 얘기도 되죠. 자, 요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수업이 문학 수업이면 여기까지를 얘기를 하고 보통 표현법에서 요 정도 얘기하겠죠. 여기 잎처럼이니까 이 녀석이 직유가 되겠고, 이 한 가지는 부모님을 가리키는 거니까 이거는 은유가 되겠죠. 그렇게 표현이 되긴 하는데 가끔 1학년 경우에 이 녀석의 향찰 전체를 가지고 이 향찰 전체가 이게 훈독이냐 음독이냐를 가지고 따지는 경우들이 있기는 해요. 자, 근데 지금 이 영상에서는 그 부분을 직접 다루지는 않으려고 하는데, 왜냐하면 일단 그거 자체가 좀 내용이 길어지기도 하고, 그거를 하려고 하면 영상이 하나가 따로 필요할 거예요. 근데 이제 참고 삼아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훈독은 이제 뜻 중심이잖아요. 보통은 이 훈독을 하는 부분을 향찰에서 훈독하는 부분은 보통 그 실질 형태소를 훈독하고요. 그리고 음독은 보통 그 형식 형태소, 이거를 음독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외워가지고 문제를 내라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좀 학교마다 그거를 그래도 문제를 내려면 보통 학교에서 이 부분을 알려주기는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하잖아요. 지금 생사길은 여기서 이제 생사로은이잖아요. 근데 이 생사 같은 경우에는 생사, 이거는 지금 한자를 그대로 쓴 거잖아요. 근데 한자에서 생사 소리를 그대로 읽었죠. 얘는 음독, 음독, 로, 얘는 훈독이죠. 그리고 은, 얘 음독이죠. 요런 것들을 이제 따지게 되는데, 요런 거 따지는 거는 이제 학교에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다음에 한번 시간을 내서 이것만 따로 한번 분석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제망매가 해설은 요 정도 되겠고요. 여기서 다음 작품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고생했습니다.